샬롬. 기드온순장수련회 사후관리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기드온의 기도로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기드온의 기도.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당신의 지상명령 성취를 돕는 씨씨씨 사역에 기드온으로 택하시고 훈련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일을 시작하시고 선을 이루실 주님을 신뢰합니다. 우리는 눈앞의 상황보다는 그것을 통해 일하실 주님을 바라보며 성령 충만한 삶을 살기로 결단합니다. 기드온 훈련과 사후 관리를 통해 인격이 성숙되고 역량이 성장하여 삶과 사역 속에서 주님이 맺게 하실 열매를 기대합니다. 오늘도 십자가 사랑의 감격과 기쁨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복음의 빚진 자, 성령의 빚진 자로서 하나님 사랑 전하는 도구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님, 우리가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 안에서 마음껏 일하시고 우리를 사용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첫 번째 기도는 영혼의 호흡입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이 시간 주님께 지은 죄를 생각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의 말씀을 의지하여 하나님께 죄를 숨김없이 고백하고 회개합시다. 그리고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의 명령에 따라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의 다스림 속에서 죄에서 돌이킬 수 있도록 성령 충만을 구합시다.
두 번째 기도는 감사와 찬양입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눈앞의 상황이나 감정에 상관없이 찬양받기 합당하신 주님을 온 맘 다해 높여드립시다. 허락하신 모든 상황이 주님의 선하신 손에 있음을 고백하며 온 맘 다해 감사하는 기도를 드립시다.
세 번째 기도는 나라의 지도자들을 위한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세워진 이 나라의 지도자들과 정치인들이 자신의 이익이나 정치적 이득을 취하는 것에서 벗어나 나라의 미래와 국민들의 안위를 위해 정직하고 소신 있게 맡은 역할을 감당하기를 기도합시다. 나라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다니엘과 요셉과 같이 지혜롭고 순전하게 섬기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워지기를 기도합시다. 각 영역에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비전을 가지고 변화와 성취를 이끌어내는 실력과 더불어 인격을 겸비한 지도자들이 세워지게 하시고 공의와 정의를 실현하기를 기도합시다.
네 번째 기도는 대한민국 사회를 위한 기도입니다. 마약 중독이 우리나라에도 만연하고 심지어 청소년에게까지 퍼지고 있는데 사람들이 마약을 호기심과 일탈로 가볍게 접하지 않고 돈벌이로 이용되지 않기를 기도합시다. 경제적 위기에 처한 개인과 기업이 대폭 증가하고 물가는 거침없이 오르는 어려운 상황에 우리나라의 경제가 안전되게 하시고 위기에 처한 이들에게 길을 열어주시길 기도합시다. 가속화되는 낮은 출산율과 노령화에 대해 정부가 궁극적인 원인과 문제를 파악하고 실효한 정책과 대안을 세우고 실행하여 균형 있고 지속적으로 발전하는 나라를 세워가기를 기도합시다.
다섯 번째 기도는 중보기도입니다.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각자의 태신자들과 주변의 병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합시다. 그 외 중보가 필요한 이들을 위해 기도합시다.
여섯 번째 기도는 개인 기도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합시다. 또한 오늘 기도 시간을 통해 더 주시는 마음들이 있다면 그것을 두고 기도합시다. 주기도문으로 기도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